물품 리스트는 그 아래쪽에 배치하는 게 좋을 것 같죠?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야 스크롤해서 보기도 편하고. 여기 검색 아이콘 없어요. 화면 설계서에 추가해주세요.
어디요?
28페이지요.
네, 수정해서 보내드릴게요.
아, 아니다. 안 보내도 돼요. 그냥 제가 여기서 추가할게요.
고마워요.
이제 상세 페이지 레이아웃 얼추 마무리된 것 같죠?
그렇네요. 2시간 만에 다 해버렸네요.
뭐 웬만한 건 거의 다 예전 것 재활용했으니까. 보고서는 어떻게 돼가요?
이제 실개발 페이지만 작성하면 끝이에요. 어우, 이걸 언제 다 쓰긴 했네.
그래도 다른 사람이랑 할 때보단 훨씬 수월하네요. 스타일이 비슷해서 그런가?
아유, 주아 씨가 손이 빨라서 그렇죠.
아부는? 그런다고 더 안 해줍니다. 야근은 오늘만.
그럼요.
우리 바람이나 쐬고 올래요? 정작 바람 쐬야 할 사람은 따로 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 서남도청 때는 정말 미안했어요.
네? 갑자기?
뭐 지금이니까요.
됐어요, 세상.
그때도 이 말 하려고 했어요. 업무를 잘못 배워서 프로젝트 진행할 생각만 하다 보니 작업하는 사람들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배웠는데요?
사수가 없었어요. <laughs>
뭐 흔한 일이죠, 여기선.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제대로 된 건지 내 할 일도 제대로 못하는데 남한테 작업은 어떻게 요청하겠어요. 작은 것도 고개 숙이고 부탁하느니 그냥 직접 배워서 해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 뭐 주변에서 대단하다, 다재다능하다, 뭐다 막 띄워주는데 본인은 알고 있잖아요. 다 겉핥기라는 거. 정작 내 파트인 기획은 제대로 배워본 적도 할 줄도 모르는 거.
그래요? 자신 있어 보이던데. 작업자한테든 클라이언트한테든.
가진 재능이 그거밖에 없었어요. 눈치 보는 거예요. 대충 이런 걸 원하는구나, 뭐 이렇게 하면 좋아하겠구나. 처음 업무를 배울 때부터 어깨너머로 배우다 보니 업무를 배운 게 아니라 눈치 보는 것만 배웠네요.
제대로 배웠네 뭐.
네?
처음 취직했던 회사 기획자가 과장이었어요. 아무리 봐도 문제가 많은데 맨날 지 말이 맞대요. 같이 미팅을 들어가도 혼자만 딴소리하고. 자기 부하 직원 말귀도 못 알아듣는데 무슨 수로 클라이언트 의견을 듣겠어요. 그러다가 엉뚱하게 진행되면 모조리 다 제가 뒤집어 쓰고.
아, 그런 사람 있죠.
다른 회사나 다른 분야 기획자 아니고 지금 여기라면 난 도상우 씨 방법 틀리다고 생각 안 해요. 지금만 아니고 서남도청 때도.
어, 그럼 왜...
재수없잖아요.
<laughs> 네?
아, 솔직히 자존심 상했어요. 뭐 맞는 말이기도 하고 뭐 변명할 여지도 없었으니까. 아, 그리고 그 도상우 씨 오기 전에 있던 기획자가 되게 답답하게 굴어가지고 솔직히 좀 대충 했던 것도 있고요.
아,
그리고 몇 마디 더 붙이자면 도상우 씨 눈빛이 저 첫 직장 과장이랑 좀 비슷했어요. 뭔가 아래로 깔고 보고 사람 도구로 보는 것 같은 그런 눈빛?
그래서 무너졌었나 봐요, 제가. 기싸움에서도 지고 쪽팔리게 울기나 하고.
아, 제가 말을 잘못했죠. 죄송해요.
저도요. 쌤쌤.
네. 제가 더 미안하지만.
또 해보자는 겁니까?
아, 항복.
늦겠다. 이제 들어가요.
아, 네. 왜 이렇게 힘이 세요?
시끄러워요. 상우 씨,
네? 왜요?
아까 컨텐츠 부분 애매하다고 했었죠? 이거 어때요?
이게 뭐예요?
하이홈스라고 하이마트 앱에 있는 메뉴인데 이렇게 인테리어에 관한 정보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왜 인테리어?
아, 봐봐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 유저들이 집안 내부를 소개하면서 블로그처럼 글 쓰는 컨텐츠인데 보면은 상품 정보를 링크 걸어놔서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해놨잖아요.
이건 진짜 편리하겠네요. 가끔 사진 보면 제품 어떤 건지 궁금할 때 많은데.
그리고 또 잘 쓰여진 글은 주간 랭킹에 올라가기도 하고 추천 홈즈 매거진이라고 해서 에디터들이 실제 취재를 해서 써주기도 한대요.
유용한 정보들이 진짜 많네.
그리고 보면 실제로 취재한 집은 VR로 360도로 돌려볼 수 있어서 이렇게 진짜로 그 집에 찾아간 것처럼 구석구석 여기저기 둘러볼 수도 있고 또 거기에 있는 가전제품, 가구제품들 클릭만 하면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어...
이거 우리 거에 응용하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VR 영상은 메타버스 공간으로, 중고 물품은 그 공간에서 클릭하게 하고,
거기 운영자가 직접 추천해주기도 하고.
또 중고 물품은 대부분 AS 기간이 끝났을 테니까 사설업자까지 연결해주고.
아, 최고인데요? 아, 근데 이렇게 개발하기에는 시간이...
이건 제가 퍼블리싱으로 어떻게 껍데기만이라도 만들어 볼게요. 아마 실개발 소스 보진 않을 거예요. 볼 시간도 능력도 없고.
아, 그래주면 정말 고맙죠. 아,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예쁘게 꾸민 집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러네요.
우와, 집 크다.
TV 바꿀 때가 됐는... 잠깐만요.
You're so beautiful girl. 그대 눈을 바라볼 때 내가 모르는 걸 이제 믿을 수가 있어야. You're so wonderful girl. 작은 손짓 하나야 그대 원하는 걸 모두.
놀랐네.
왜 저렇게 코를 건데.
오늘 정말 고생 많았어요. 고마워요, 주아 씨.
어차피 회사 일인데요, 뭐.
그래도 고마워요. 아, 어디 살아요?
저 남이동이요.
어? 저 거기 옆 동네인데? 남일동. 가까운 데 살았었네요.
그러게요. 신기하다. 한 번도 마주친 적 없지 않나? 저 거기 자주 가는 카페 있거든요.
어디요?
아, 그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예쁜 카페 있어요. 거기서 다른 업무 보기도 하고 책 읽으러 자주 가요.
<laughs> 앞으로 동네 카페 지나가면 주아 씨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다.
아, 그러지 마요. 나 도상우 씨 때문에 카페 옮기고 싶지 않아요.
<laughs> 장난이에요. 그래도 좀 상처인데.
얼른 들어가요. 아직 할 거 많잖아요.
아, 그렇네요. 일단 과장님도 깨워야 하는데.
아, 상우 씨.
네.
아까 말했던 거 있잖아요.
네? 네? 뭐요?
아이, 사람 눈치 보고 행동한다는 거요.
아, 네.
뭐 정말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뭐 사실 저도 그렇게 하고.
그래서 상우 씨랑 말이 좀 잘 통할 거라고 생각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조 과장 같은 사람한텐 이게 직방이에요.
아.
아, 물론 대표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전 가볼게요.
눈을 감아도 네가 보여. 너의 웃는 얼굴을 아무리 지우려 애를 써봐도 지워지지 않는 너의 모습이 날 괴롭히는데 숨이 막힌 듯 긴 시간 속에서 커져가는 내 맘을 나도 감당하기 어려웠었어. 사랑을 원했다는 걸 후회했어.